힘들게 레이저 열 번씩 받지 마세요. 흑자 치료는 단 한 번으로도 충분합니다. 흑자 치료 열 번 넘게 받았는데도 효과 못 보신 분들 진짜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돼요. 흑자 때문에 열 번, 스무 번 병원 계속 다니면서 시간 쓰고 돈 쓰고 막 힘들어하지 마세요. 리팟 하시면 단 한 번에 치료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시원하게 날려드리는 닥터뱅 백영태 원장입니다. 제가 레이저 치료만 정말 셀 수도 없이 너무 많이 했거든요. 당연히 치료 전에 상담도 그만큼 해봤겠죠? 색소 고민 때문에 오시는 분들 중에 스트레스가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흑자예요. 이 흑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미나 주근깨 같은 짜잘한 잡티보다 흑자는 크기가 좀 큰 경우가 많아서 훨씬 눈에 잘 보여요. 이게 또 짙고 얼룩덜룩 하다 보니까 화장을 옅게 하는 분들은 잘 안 가려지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유가 더 중요한데 이 치료가 어려워요. 여러분들 흑자 치료하러 병원 가보셨을 거예요. 대부분이 이제 색소 치료하면은 기본 십 회, 뭐 이십 회 치료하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렇다고 여러 번 해서 막 백 퍼센트 좋아진다는 얘기를 하는 병원이 별로 없어요. 그만큼 치료도 좀 까다로워요. 재발도 잘하고. 근데 걱정 마세요. 이 흑자 한 번에 치료하는 방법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우선 내 얼굴에 있는 흑자가 대체 뭔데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나? 흑자는 일종의 종양이에요. 이게 뭐 피부암처럼 악성 종양은 아닌데 색소를 만드는 세포인 멜라닌 세포가 너무 과하게 활성되어 있는 상태예요. 멜라닌 색소도 너무 많은 거예요. 전에 기미는 멜라닌 세포가 예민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살살 달래가면서 천천히 치료를 해야 된다. 그럼 흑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멜라닌 세포를 강하게 때리고 멜라닌 색소를 강하게 때리면 되겠죠. 그럼 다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답 나왔네요. 엄청나게 강한 레이저로 멜라닌 세포를 마구 때려주면 되겠죠? 오답입니다. 이러면 또 색소 침착이라는 어마어마한 부작용이 여러분을 오랜 시간 괴롭힐 거예요. 아니 그럼 대체 어쩌라는 거야? 이런 생각 막 드실 거예요. 지금부터 진짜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강한 치료를 해야 하는 건 맞아요. 강한 치료를 한다는 건 색소 선택성이 높은 파장의 레이저로 색소를 강하게 걔만 타겟팅을 해서 세포를 죽여버리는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흑자가 발생을 하기 위해선 필수적으로 혈관이 그 밑에 발달을 해야 돼요. 이 혈관이 종양에 영양을 공급을 해주는 밥줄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일광 흑자 아래쪽에는 정상 피부보다 혈관이 많이 분포하게 돼요. 보통 흑자의 가장 효과적인 레이저 파장은 오백삼십이 나노미터 파장인데 이 파장은 혈관에도 정말 잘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백삼십이 나노미터 파장으로 빵빵 쏴대면 흑자는 잡는데 혈관이 터지면서 색소 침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치료들은 이 오삼이 파장의 레이저로 강력하게 치료를 하고 색소 침착을 천천히 컨트롤을 해주거나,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레이저 토닝의 천육십사 나노미터 파장으로 아주 천천히 치료를 하는 방법들이 대중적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 회, 이십 회씩 치료를 받으셨던 거고, 그 치료를 받는 오랜 기간 동안 당연히 자외선이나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으셨겠죠? 그래서 효과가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었던 거죠. 그리고 레이저 파장이나 세기가 적절하지 않았으면 잘 먹기도 하고 잘 안 먹기도 하니까요. 당장 여러분들이 주변에 병원 몇, 몇 군데 찾아보시면 크고 진한 흑자 치료를 확실하게 해준다는 병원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게 치료도 한 열 번, 스무 번 받아야 하는 데다가 변수가 워낙 많잖아요. 치료를 진행해도 좋은 이야기 듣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가끔 흑자를 피부 자체를 이제 레이저로 그냥 파거나 도려내는 방법, 그냥 태워서 없애는 방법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건 아주 좀 옛날 고전적인 방법이에요. 효과는 당연히 좋죠. 그 색소 자체를 아예 파버리는데요. 정상적인 세포가 망가질 수밖에 없고, 이 그거에 대한 대처는 뭐 당연히 테이핑을 하거나 뭐 드레싱을 하거나 하긴 하겠지만 리스크가 그만큼 커요. 굳이 이런 리스크를 안을 필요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저는 대체 흑자를 어떻게 한 번에 치료를 하냐? 아, 리팟이라는 신개념 흑자 치료 레이저로 합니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즘에 많이 유명해졌거든요. 저도 기존에는 오삼이 파장대나 칠오오 파장대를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멜라닌 세포를 억제를 시키고 멜라닌 색소를 깨는 그런 치료를 했었어요. 그리고 색소 침착을 조절을 하는 이런 일종의 줄타기 치료를 했었는데요. 이 무려 일억 오천만 원짜리 <laughs> 리팟 레이저가 정말 흑자 치료에 센세이션을 가져온 것 같아요. 요약해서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리팟 레이저는 종양이 한 번에 치료될 정도로 강한 에너지를 쏘면서 동시에 혈관을 보호합니다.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 말로 브이에스엘에스라고 하는 용어로 불리게 되는데, 말 그대로 혈관을 살리면서 색소를 치료한다라는 뜻이고요. 그럼 어때요? 제가 지금까지 장황하게 이야기를 했던 흑자 치료의 문제점들이 한 번에 해결이 됐죠? 자, 이게 바로 리팟의 handpiece인데요. 일반적인 레이저 handpiece와는 전혀 다르게 생겼어요. 이 네모난 모양의 글라스에서 레이저 빔이 나오는데, 이게 피부를 순간적으로 영하 오 도까지 과냉각시켜줄 수 있는 특허받은 글라스고요. 그리고 이제 이 피부 온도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면 순식간에 흑자 아래쪽의 혈관이 쪼그라들어요. 이 상태에서 레이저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발사를 해주고, 혈관 손상이 엄청나게 적으면서 강한 에너지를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멜라닌 색소들을 좀 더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handpiece가 이렇게 글라스로 되어 있다 보니까 누르고 해야 되잖아요. 그냥 피부를 누르면서 시술을 하면, 우리 피부를 누르면 혈관이 또 수축이 돼요. 그쪽에 피가 안 통하니까. 일반적인 레이저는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얼굴에서 띄운 상태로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 handpiece로 흑자 부분을 누르면서 시술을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눌리면서 혈관이 또 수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혈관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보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평소보다 좀 더 강한, 적극적으로 치료를 가능하게 하는 이 오삼이 파장을 좀 더 세게 조사가 들어가게 되면 색소 침착을 막으면서 흑자가 보다 쉽게 치료가 되는 거죠. 이 더군다나 냉각 기술 때문에 레이저 열로 인해서 주변 피부가 손상되는 단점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흑자 치료의 모든 단점을 다 고려를 해서 개선을 한 치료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간도 금방 끝나요. 그래서 얼핏 보면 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여러 가지 기술들의 복합체가 흑자 치료에 엄청난 개혁을 가지고 왔고, 지금 이 리팟이라는 레이저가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제가 레이저 광고도 아닌데 너무 흥분했죠. 그만큼 제가 흑자 치료하면서 좀 답답했던 부분들이 이 기계로 속 시원하게 뚫리니까 요즘에 저도 자신 있게 권장을 드리고, 그냥 진료 보는 게 이제 흑자 치료하는 게 좀 더 적극적으로 권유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냉각을 하고 압력을 주면서 강력한 에너지로 흑자를 없앤다. 간단한 이론이에요. 그리고 효과적이고요. 열 번, 스무 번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으세요. 이게 흑자를 한 번에 치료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에도 여러분들 피부 고민을 확 날려드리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